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12월 4일 패치노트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먼저 확인할게요. 첫 번째, 기운이 가득한 반지. 이벤트인데 예전에 한번 했었던 이벤트예요. 좋은 이벤트는 절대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12월 4일부터 12월 18일 정기점검 전까지고요. 먼저 제작에서 이벤트, 이벤트 보시면 여기 반지 두 종류를 만들 수 있어요. 보라색은 이제 마법 인형 코인으로 만드는 거고, 붉은색은 변신 제작 코인으로 만드는 겁니다. 200개 들어갑니다. 200개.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만든 반지를 러쉬해서 다시 상자로 바꿔서 코인을 이득 보는 시스템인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강화 주문서, 이 반지의 강화 주문서도 코인으로 제작해야 돼요. 20개입니다. 절대로 저렴한 가격이 아니죠. 여기서 이제 성공 확률은 1부터 8까지 전부 49% 확률로 이제 성공해요. 실패 확률은 51%고요. 강화 단계별 획득할 수 있는 코인은 이렇게 돼 있는데 8까지 만들면 51,200개. 이제 언뜻 보면은 강화 확률도 전부 49%고 할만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말했듯이 강화 주문서도 코인으로 만들어야 돼요. 한 장에 코인 20개입니다. 20개 별거 아닌데 이러실 수 있는데 생각해 봅시다. 내가 코인을 10만 개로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한다면 그러면 반지 500개죠. 이 500개 반지 바를 주문서 값만 코인 10,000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건 1단계고 2단계, 3단계 계속 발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 경험상 적어도 11만 개에서 12만 개 들어갑니다. 10만 개 단위로 하면요. 그러니까 많이 하면 할수록 손해인 놀라운 시스템이에요. 무조건 많이 하면 주문서 값에 얻어맞아 죽습니다. 제가 저번에 했을 때를 경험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보시면 저번에 제가 2만 개인가 투자해서 7짜리 2개를 띄웠어요. 3개 날리고 3개째 뜨고 이번에 또 연타로 갑니다. 7, 7, 7, 7, 7. 날탱이다. 좋다고 할만하구나. 그래서 한 14만 개를 했습니다. 다 날렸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하면 할수록 느낀 건데 완전 도박이고 코인 놓고 코인 먹기고 주문서 값이 너무 많이 나가요. 이렇게 대량으로 하면은 주문서 값에 얻어맞아 죽습니다. 절대로 비추천입니다. 이거 이벤트. 이렇게 이벤트 몬스터 1000마리 클리어하면은 이 상자 하나 주거든요. 그냥 이거 상자 하나 까셔서 이거 하나만 발라보세요. 그런데 더럽고 치사한 게 뭐냐면 주문서는 안 줘요. 또 주문서 만들어야 돼. 이렇게 이벤트로 얻는 거 상자 하나씩만 해보시고 절대 무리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네, 그 다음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오만의 탑 그림자 신전을 제외한 전특수 던전, 벗땅, 몽섬, 정무, 상아탑 전부 1시간씩 증가되었습니다. 12월 18일까지고요. 이런 건 좋죠. 그리고 세 번째, 혈맹 퀘스트인데 원래 여기 이제 퀘스트 누르면 혈맹 이거 있잖아요. 이건 이제 혈맹 개인 퀘스트예요. 따로 혈맹 퀘스트가 생겼습니다. 혈맹을 누르시고 퀘스트 누르면은 이렇게 모두가 협동해서 클리어하는 그런 혈맹 퀘스트거든요. 이거를 깨면은 아마 이 퀘스트 보상을 준다는 거겠죠. 공헌도에 따라서 공헌 보상도 따로 있습니다. 공헌 보상 같은 경우엔 뭐 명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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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위 이하는 진주 이런 식이고, 혈맹 10단계 이상부터 이 혈맹 퀘스트 가능하고요. 당연히 이렇게 혈맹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보상이 좋습니다. 명코 준다니까 좋은 것도 있고 뭐 귀찮은 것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이것 좀 오바죠. 고급 1500개 등록하라는 거. 이런 건 진짜 개오바죠. 고급 1500개를 등록하래. 여기까지 이제 새로운 이벤트 내용이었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죠. 바로 더 샤이닝 주화 주는 이벤트가 없습니다. 새로운 이벤트가. 어제까지만 해도 이벤트로 4개, 그리고 사료 수령하면서 5개, 이렇게 토탈 9개였는데 지금 이벤트로 2개, 사료 수령으로 5개, 7개밖에 획득이 안됩니다. 그래서 계산이 완전 망했어요, 저는. 아마 저랑 똑같이 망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분명히. 240개 상자, 160개 상자 둘 다 노렸을 분들 분명히 있었을 텐데 진짜 마지막 주에 7개로 할 줄은 몰랐어, 진짜. N통수 진짜 오져버렸고요, 진짜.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왜 하필 마지막 주에 계산 다 끝날 그때 이렇게 7개를 주면서 통수를 쳐버리냐고. 여기까지 이벤트 내용이었고요. 다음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래스 케어 4차 내용인데 이건 솔직히 내가 뭘 할 말이 없네요. 보면 거의 다 신규 스킬인데 신화 스킬이랑 뭐 전설 스킬입니다. 다크엘프 신규 스킬이죠. 신화 등급이네요, 역시. 총사 데스샷 이것도 신화 등급이고, 요정도 새로운 스킬 나왔는데 이것도 전설 스킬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저번주에 원래 CM 아지트의 요정 이 내용이 있었거든요. 스트라이크 게일, 뭐 플루트 워터, 어스바인드 이렇게 확률 높인다고 발동 확률 소리 소문 없이 그냥 묻혔죠. 없어졌죠. 뭐 저야 이런 스킬 안 배웠으니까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저번주에 분명히 이 내용을 보고 오늘을 기대하셨던 분들이 있었을 거란 말이죠. 뭐 NC 개발자라던가 운영팀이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저번주에 이렇게 글을 띄워놨었으면 수정한 이유라도 어떻게 조금 넣어 놓던가 기대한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뭐랄까 조금 싸가지가 없다고 해야 할까요? 융통성도 없고 수정한 이유라도 분명히 이렇게 넣어줬다면 그 사람들도 기분은 나빠도 납득은 했을 건데 말도 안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건 아니지. 오늘이 클래스케어 4차 마지막이죠. 또 다음에 언제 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은 패키지 내용입니다. 보시면 판도라의 보급상자 33,000원에 다이아 1200개, 그리고 스내퍼 반지 2개죠. 2부터 7 랜덤 획득이고요. 이건 솔직히 말하면 저는 긍정적이에요. 이런 건 사본 적은 없는데 저번 주처럼 무슨 상급 변신 5개 끼워놓고 이런 것보단 훨씬 낫죠. 그 다음은 이제 첫눈맞이 패키지인데 이게 논란이죠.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군왕 대법관 카드 선택권이 있고 포노스 오크 카드 선택권, 이렇게 두 가지 패키지가 있습니다. 각각 2000 다이아씩이고요. 내용물은 드래곤의 성수 10개, 그리고 신성한 겨울 제작 비법 증서 1개, 그리고 포노스 팩은 포노스 선택권, 그리고 군왕 대법관 팩은 대법관 선택권, 코인 3종 만개씩인데, 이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원하는 군왕 카드나 포노스 오크 카드 이거 뽑을 수 있는 거죠. 만약에 내가 포노스 오크 마법사가 없으면 그걸 딱 맞춰서 뽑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거 컬렉션 맞추려고 지금까지 개지랄한 사람들은 뭐가 되냐고요. 처음부터 이렇게 팔던가, 진짜 미친놈들이. 이러면 사람이 돈이 문제가 아니고 기분 문제죠. 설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의 성수 같은 경우엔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할게요. 아인 1500개 플러스 경험치죠. 경험치는 3192만이고요. 60레벨 기준으로 5.1% 정도고요. 65레벨 기준으로 2.3%, 70레벨 기준으로 0.8에서 0.9%, 75레벨 기준으로 0.34% 정도입니다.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성한 겨울 제작 비법 증서, 이거는 한 개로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두 개가 있어야 이걸 신성한 겨울 제작 비법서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4000 다이아는 사용하라는 그 말이죠. 사용하면 뭐 이렇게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는데, 그러니까 오림의 일기장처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축 주문서부터 뭐 전설 아이템까지라는데 구입하시는 분들은 행운을 빕니다. 그리고 서버 이전 상품 내용도 이렇게 있습니다. 12월 4일 저녁 6시부터 시작이네요. 월드 내 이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데포로즈 1에서 데포로즈 10은 이동 가능하지만 데포로즈 1에서 뭐 캔라후엘 서버로는 이동이 불가능한 월드 내 이전이에요. 여기까지 이제 과금 패키지 내용이었고요. 12월 4일 패치 노트 간단 정리였습니다. 마지막 1영상 1러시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제가 이거 견고한 나무상자 오늘 이벤트가 끝났죠. 이걸 500개 모아서 한 번에 오픈해봤어요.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내용 덧붙이고 영상 끊도록 하겠습니다. 견고한 나무상자, 혹시 여기서 아이템 드신 분들 있나요? 여기에 아이템이 이렇게 나온다고 되어 있죠. 뭐 쿼츠셋도 나오고 데스셋도 나오고 이렇게 영웅급이 나온다는 건 진짜 뜬구름 잡는 소리예요. 거의 뭐 꼴대가 시즌 우승하는 거랑 거의 같은 확률이죠. 혹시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도 롯데 팬입니다. 진짜 야구 더럽게 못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희귀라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 마음에서 부캐 몽섬 엄청 많이 돌렸어요. 한 500개를 모았습니다. 지금 한번 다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리니지 2M을 하루 좀 빡세게 하고 왔더니 감을 잃었습니다. 이게 나올 리가 없지, 미친놈. 뭐 <laughs> 500개 갖고 나올 리가 없지. 5000개도 안 나오겠다. 5000개도. 내가 무슨 생각으로 허세를 부린 거지? 희귀템을 노린다고 500개로. 여기까지 12월 4일 업데이트 내용이었고요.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